안녕하세요. 마술사 박승룡의 봤SHOW! 오늘 18번째 시간입니다. 네, 오늘 역시 카드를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카드를 꺼내서 쭉 펼쳐드리도록 할게요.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 있으면 하나만 뽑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좋습니다. 그 카드를 잘 확인하고 기억하시고 카메라에도 잘 비춰주십시오. 자, 모자 잘 기억하셨나요? 자, 이 카드를 제가 카드 안에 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준비한 물건이 한 가지 있는데요. 어떤 거냐면요. 바로 짜잔, 봉투입니다. 자, 이 봉투 안에는 관객분께서 고르실 카드를 제가 직접 넣어왔습니다. 미리. 그렇다는 건 봉투가 카드로 변하게 되고 카드를 쭉 펼쳐보면 이 안에 봉투가 서로의 위치가 서로 바뀌는 마술이에요. 그러면 이 봉투 안에는요, 아주 작은 귀여운 카드가 들어있는데 고른 카드가 어떤 카드죠?
다이아 12.
다이아몬드 10으로 일치하게 되는 겁니다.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. 저는 관객분께서 고를 카드를 이 다이아몬드 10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나머지 카드는 필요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이 모든 카드는 처음부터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백지 카드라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.